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똑똑해요. 그러니까 저는 똑똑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착한 사람. 저 착한 사람 중에 저 사람이 누가 말 볼 때 착해도 저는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착한데 답답하고 느려 터졌고 이런 사람들 많아요. 저 그런 사람들 안 좋아해요. 그 다음에 착한데 겁이 많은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똑똑하다는 기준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똑똑하다, 아, 그 사람 똑똑하지 뭐 하면 바로바로 머리 돌아가지, 그런 사람들이랑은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저는 똑똑한 사람이란 되게 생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랑 제 친구랑 둘이 있는데 그 친구가 똑똑하다고 하면 저랑 그 친구랑 둘이 같이 해야 될 일이 주어졌을 때 그 친구는 저의 일을 반으로 줄여주고 자기의 일도 반으로 줄일 줄 알아요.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똑똑한 친구는 그 문제의 피해를 최소화까지는 아니더라도 현재 상태보다는 좀 줄이는 방법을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친구 옆에 있으면 뭔가 제가 계속 이득을 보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스스로도 이득이 된다는 겁니다. 그 친구, 그 똑똑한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이득이고, 그 똑똑한 사람도 일단 이득이고, 그 다음에 저도 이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생산적인 사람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은 효율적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고, 여기서 똑똑한 사람이란 뭔가 이렇게 일을 계속 효율적으로 처리하면서 줄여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적인 피드백에서 용기를 만들어냅니다. 용기는 막 가자! 이런 게 아니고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게 아니고 저기 막 150m, 15m 위에서 막 연인 끌어안고 뽀뽀하고 이런 게 용기가 아니고요. 지적으로 사고를 했을 때 지금 이 순간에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면 자기가 아프거나 피해가 따르더라도 진행하는 그런 용기가 있습니다. 계산된 용기라고 그러죠. 계산된 용기라고 하면 표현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하여튼 계산해보고, 아, 이거는 이 순간에 내가 용기를 내서 일을 해버리는 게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하는 것들에 대한 용기가 참 대단해요. 네, 저는 그런 거 보고 있으면 훌륭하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결국에는 용기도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생산적이고 똑똑한 사람들은 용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똑똑한 사람이랑 옆에 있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제가 똑똑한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그 사람들에게 뭔가를 쥐어주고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다음에 또 그 똑똑해져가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면, 저는 연역적 사고를 별로 안 믿습니다. 이건 이렇게 되니까 이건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거를 별로 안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때까지 한 연역적 사고는 거의 대부분 틀린 경우가 많았어요. 대신 귀납적 사고는 믿습니다. 이렇게 해봤더니 이게 이리 되더라. 아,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연역적 사고는 결국은 귀납적인 사고를 바탕에 깔고 이제 개선해 나가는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실수의 횟수와 피드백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하루아침에 그 똑똑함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똑똑한 사람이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실수를 바탕으로 해서 그 다음 수를 둘 때는 이전과 같은 실수를 줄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자꾸 쌓이니까 똑똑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은 피드백이 좋아요. 아, 이거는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이거 나중에 이러면 큰일 난다. 그런 거. 아, 아니라 해보니까 큰일 났더라. 그래서 이렇게 하자. 거. 그다음에 또 다음 상황에 대해 대비를 하거나, 이거는 이렇게 흘러가니까 내가 난리법석을 떨 필요가 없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똑똑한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야, 까불지 마. 야, 경거망동하지 마. 야, 일희일비하지 마. 이런 것들은 사실은 되게 되게 좋은 얘기들이죠. 그래요. 그거는 제 생각에는 연역적 사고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은 피드백과 실수에 의해서 나오는 귀납적 사고방식. 그래서 그런 사람들 옆에 있으면 저는 막 되게 이득을 많이 봐요. 그래서 전 똑똑한 사람들이 좋아요. 똑똑한 사람들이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이타적이 되는 거죠. 저 사람 옆에 있으면은 이득을 많이 본다. 이타적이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희생적인 면, 뭐 희생이라고 하는 것도 <coughs> 희생이라고 하면 타인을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는 것. 그렇지만 그게 결국에는 득이 됩니다. 희생이, 자기 희생적인 모습이 해가 되는 게 아니고 결국엔 득이 되더라고요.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 희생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나중에 크게 크게 돌아보면 득이 될 거란 걸 알죠. 멀리 보고 멀리 생각하는 거죠. 크게 돌아올 걸 보고 지금 조그마한 걸 내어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똑똑함이란 생산적이다. 생산적인 사람들은 무수히 많은 피드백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런 사람들은 용기가 있고 자기 희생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다. 그렇습니다.